안녕하세요, 머신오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음, 준비한 건 아니고 어, 요즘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서 취미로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오늘 이십 년 일월 삼일까지 하루 십 분씩 삼십 초 크로키를 해봤는데요. 네, 그럼 짧게 변화에 대한 이야기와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십구 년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레퍼런스 스케치 데일리라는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크로키를 해보았고, 십구 년 십이월 십일부터 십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까지는 퀵포즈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 년 일월 삼일까지는 포즈매니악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제 기존 그림은 학교 미술 시간에 배운 것이 전부였고, 다른 수업 시간에 수업 안 듣고 <laughs> 교과서 끄트머리에다가 낙서하는 게 전부입니다. 어, 그래서 첫날 크로키의 경우 주먹구구식으로 막무가내로 시작한 것이어서 삼십 초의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지며 그림 대부분은 하체를 완성하지 못하고 그렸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제 실력에 삼십 초는 너무 짧고 일 분 크로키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닌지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게 막무가내로 그리다가 십이월 십칠일쯤 유튜브에서 그림 잘 그리시는 분의 삼십 초 크로키 영상을 봤는데, 그분의 경우 크로키를 엄청 작게 그리시길래 저도 그때부터 의식해서 작게 그리도록 노력하고, 제가 이전에 그린 크로키 그림을 한번 뒤돌아봤는데 그때는 대부분 발까지는 그려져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발까지 그려보려고 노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사이트를 포즈매니악으로 바꾼 이유는 포즈매니악의 경우 그림이 바뀌기 전에 삼 초간의 준비 시간이 주어져서 조금 편하게 그릴 수 있겠다, 준비 시간이 주어지니까 생각하여서 바뀌었습니다. 또한 다른 사이트는 실제 사람의 사진인데 이 사이트의 경우에는 대상물이 그림이어서 초보자인 제가 그리기 조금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른 사이트는 사람이 옷 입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옷은 입지 않았기 때문에. 네, 이십칠일부터는 볼펜의 그 볼펜 사이즈? 그거를 십오에서 십으로 줄여서 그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한 달간의 크로키로 느낀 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력 향상입니다. 확실히 이전에 제 창작 낙서와 비교해보면 어, 크로키 이후에 창작 낙서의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것을 저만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십 분씩 한 달 총 다섯 시간의 막무가내 크로키만으로도 실력 향상을 느껴서 어, 그럼 하루에 몰아서 세 시간씩 이틀 동안 크로키를 하면 실력 향상이 있을 거라 느껴서 십이월 이십팔일에 삼십 초 크로키 이외에도 승, 손 크로키와 발 크로키를 그려보았는데요. 어, 체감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크로키를 진행하니 손가락이랑 손목이 너무 아파갖고 그냥 하루 십 분씩만 꾸준히 크로키를 그리자는 생각으로 노선을 바꿨습니다. 두 번째, 삼십 초는 초보자에게 너무 짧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잘 그리시는 분들의 크로키 영상을 보면 몸통과 다리 라인을 한 번에 한 선으로 막힘없이 슈르륵 그리는데 저는 그런 게 안 되니까 하나를 다 그리기엔 삼십 초는 너무 짧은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손이나 손 모양이나 발이랑 발가락 같은 건 못 그리니까 전혀 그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이후에는 하루 십 분, 일 분 크로키를 진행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학원이나 인강 같은 것을 이용해서 체계화된 커리큘럼을 통해 배우면 더 짧은 기간에 확실한 실력 향상을 느낄 수 있겠지만 저는 돈도 없고 그냥 재미만 재미있게 그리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해 봤습니다. 어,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